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는 저희 집 하우스에 핑크 뮬리를 기르는 곳입니다. 올해 이제 저희가 처음 길러보는 건데 이제 쓸데가 있어서 이걸 많이 기르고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 이 포트에다가 이렇게 이제 핑크 뮬리를 제 띄워서 지금 큰 포트에서 키우고 있는데, 조금 띈 거는 좀 많이 크고 이게 많이 띈 거는 지금 싹이 이렇게 지금 내밀고 있습니다. 여기서 이제 올 일 년, 이 년 키워서 이제 심을 예정인데, 요 핑크뮬리에 풀을 아직 미처 못 뽑아줬더니 이 핑크뮬리 이 봉지에 이렇게 들깨도 하나 나 있고, 요 까마중도 나 있고, 그다음에 이제 시금치, 아테네 시금치도 두 포기가 나 있고, 여기는 상추가 추위에 강하니까 씨가 나가지고 이렇게 컸습니다. 이 핑크뮬리가 여기서 이렇게 옆에 있, 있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뽑아서 치우고 이제 요걸 도로 껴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핑크뮬리는 이제 꽃이 하도 이쁘고 그래서 지금 이제 많이 키우고 있는데, 지금 현재 싹이 조금만 띈 거는 이렇게 많이 커 있습니다. 이제 지금부터는 이제 뿌리도 작고 그러니까 이제 빨리빨리 클 것 같습니다. 요 까마중은 건강에도 좋기 때문에 이제 큰 화분이나 아니면 밭에다 한 포기 딱 심어서 이제 남떼기 하나 꽂아서 이렇게 잘 묶어주면은 이 이제 봄에 잘 커가지고 이제 가을에 까맣게 익으면 요걸 한 주먹씩 따서 먹으면은 아주 맛이 좋고 건강에도 무척 좋습니다. 이 까마중은 뭐 특별한 병은 없는데 이제 요 까마중에 무당벌레 같은 게 이제 앉으면은 이렇게 쭉쭉쭉 긁어먹고 이제 그런데 그런 거는 이제 잡아주던지 하면 털어버리고 이렇게 하면은 까마중은 잘 따먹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것도 이왕 지절로 난 거니까 한번 화분에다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. 그리고 밭에도 그래도 좀 몇 포기 이제 길러서 좀 따먹으려고 합니다. 그러니까 까마중은 흔하게 막 밭에서도 많이 나고 그러니까 이런 것 좀 화분에다 심으시던지 아니면 밭에다 한쪽에 몇 포기 심으시면은 그 노린재 벌레만 잘 저기만 하면은 무당벌레 이런 것만 잘 하면은 아주 특별한 병이 없이 아주 잘 열려서 아주 가을에 많이 따먹을 수가 있습니다. 요 상추는 지금 뜯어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많이 컸는데, 이렇게 포트에다가 좀 큰 포트다 해서 심어 놓으면 이 포트를 떼어서 먹고 다시 또 이 트레이에다 끼워 놓고서 계속 뜯어 먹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한 포기가 이렇게 많이 컸다는 걸 말씀드리고요. 요 시금치는 이제 추위에 강하니까 지절로 씨가 이거 담을 때 씨가 한 톨 튀어 들어가 가지고 이렇게 컸습니다. 근데 하나 뭐 쪽 나올 생각도 안 하고 아주 지금 쫙 펴져 가지고 잘 크고 있는데, 한번 요것도 제가 한번 이 한쪽 뽑아 가지고 상추 심는 데다 옆에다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. 오늘은 요 핑크뮬리 이거 키우는 곳에 아직 풀을 못 뽑았더니 그 사이사이에서 시금치도 나고 까마중도 나고 참깨도 참 들깨도 나고 그 다음에 여기 청상추도 나서 여러분께 이렇게 포트에도 심으면 잘 큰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